전 세계적으로 거의 모든 나라에서는 대대적으로 전해 내려오는 요괴들에 대한 이야기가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일본은 많은 요괴들의 이야기가 전해지는데 오늘은 일본의 요괴 탑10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2. 누라리횬. 누라리횬은 일본의 전통복장인 유카타를 입은 노인의 모습을 하고 있는 요괴입니다. 그는 한 곳에 머물러 생활하지 않으며 방랑자처럼 일본 전역을 돌아다니는데 본고장은 오카야마현과 아키타현으로 알려져 있죠. 누라리횬은 참 뻔뻔하게도 멋대로 남의 집에 들어와 차를 마시며 자기 집인 양 행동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얼마나 자연스러운지 누라리횬이 집에서 쉬고 있어도 아무도 그의 존재를 의심하지 않는다고 하죠. 혹시 여러분은 백귀야행이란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백귀야행이란 요괴나 귀신들이 밤 늦은 시각 사람들이 사는 마을에 나타나 집단으로 행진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누라리효는 아키타현에서 이 백귀야행을 인솔하는 요괴들의 총대장이라고 하죠. 또한 그의 이름인 누라리효는 이리저리 종잡을 수 없는 요괴라는 뜻으로 일본에서 제작된 영화 간츠에서도 꽤 강력한 몬스터로 등장합니다. 9위 갓파. 갓파는 인간과 거북이의 외모를 섞어놓은 듯한 모습입니다. 헤이아치컷과 비빌만한 정수리만 탈모인 독특한 헤어스타일을 가졌으며 새의 부리와 거북이의 등껍질, 손에는 물갈퀴를 가진 모습이죠. 그러나 일본의 지역에 따라 전해 내려오는 모습에 조금씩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지역은 인간과 더욱 유사하거나 또 어떤 곳은 괴물에 가까운 모습이라는데 갓파도 착한 녀석과 나쁜 녀석이 있다고 합니다. 우선 나쁜 갓파에 대해 알아보면 강이나 연못에 살며 물가에서 아이들이 노는 모습을 지켜봅니다. 그러다 뒤에서 몰래 접근하여 항문을 통해 아이의 혼을 빼먹는다고 하죠. 일본에서는 이를 물에서 노는 아이의 엉덩이 구슬을 빼간다라고도 표현하는데 갓파에게 엉덩이 구슬을 빼앗기면 죽거나 바보가 된다고 합니다. 그럼 착한 갓파에 대해 살펴보면 아주 맑은 날씨에 무더운 여름날 아이들이 강가에 물놀이를 하러 놀러옵니다. 그럼 물속에서 갓파가 튀어나와 아이들과 힘겨루기를 한 뒤 자신을 이긴 아이들에게 갓파의 favorite food인 오이를 나눠줘 같이 먹는다고 하죠. 또한 물에 빠진 아이를 구해주거나 굶주리는 아이들을 보면 먹거리를 나눠준다는데 갓파는 오이를 그렇게 좋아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일본에서는 오이만 들어간 김밥을 갓파마키라고 부르며 밭에서 오이가 사라지면 갓파가 훔쳐갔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8위 초진 오바케. 초진 오바케를 한국어로 직역하면 등불 귀신 혹은 초롱불 귀신으로 이름 그대로 등불이 요괴가 된 경우입니다. 일본에서는 굉장히 대중적이며 친숙한 요괴로 에도시대 이후부터 여러 그림책에 그려지며 전해 내려온 녀석입니다. 하지만 그 유명세와는 다르게 구체적인 이야기는 전승되지 않았으며 대체로 아이들을 위해 만들어진 허구의 요괴라는 설이 있다고 하죠.
초진오바케는 더 이상 할 얘기도 없는데 왜 소개했냐고요? 그냥 제가 좋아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7위 우미보즈. 우미보즈는 바다에서 나타나는 요괴로 어두운 밤 바다를 항해하던 배 앞에 나타나 배를 침몰시킨다고 합니다. 우미보즈의 이름을 해석하면 우미는 바다, 보즈는 스님을 뜻하는데 이 요괴의 모습이 거대한 사람의 형상의 대머리 모양이기 때문에 스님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하죠. 따라서 어떤 사람들은 우미보즈가 요괴가 아닌 실제로 존재하는 바다 생물 혹은 사람 모양의 안개나 비구름을 잘못 본 것이 아니냐고 추측합니다. 그런데 우미보즈는 가끔씩 이상한 울음소리를 낸다고 하는데,
야, 야.
여러분이 만약 배를 타고 이동하던 중 우미보즈가 나타난다면 흡연을 즐기는 사람에게 얼른 담배를 피라고 하십시오. 이 요괴의 약점은 담배 연기이며 만약 우미보즈를 만났을 때 담배가 있다면 살아남을 수 있다고 합니다. 6위 카라카사. 일본에는 츠쿠모가미라는 요괴들이 있습니다. 츠쿠모가미는 하나의 요괴가 아닌 집단으로 이들의 특징은 오래된 물건에 영혼이나 신이 깃들어 태어난 것이죠. 츠쿠모가미는 에도시대 이후로 여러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왔는데 카라카사도 그중 하나입니다. 카라카사는 우산이 요괴가 된 경우로 얼굴엔 외눈과 긴 혀가 달려있으며 두 개의 팔과 한 개의 다리가 달려있는 모습이죠. 옛날 옛적 일본 니가타현 사사카 미무라라는 마을에서 어떤 사람이 길을 지나던 중 갑자기 카라카사가 나타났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 틈만 나면 거짓말을 했다고 하죠. 5위 쿠단. 일본에서는 요괴나 크립티드로 불리는 이 녀석, 얼굴은 인간이며 몸은 소의 형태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미노타우루스와 정반대인 요괴입니다. 이 사진은 메이지 시대에 태어난 쿠단을 잡아 박제시킨 것이라고 하며 사진 속 쿠단은 태어난 지 31일이 되던 날 메이지 37년에 일어날 전쟁을 예언하고 숨졌다고 하죠. 그러나 이 박제는 나가사키 박물관에 전시되어 쇼와 시대까지 보관되었으나 박물관의 이사 도중 사라졌다고 합니다. 쿠단은 주로 큐슈 지방에서 나타난다고 하는데 쿠단은 인간이 아닌 소에게서 태어나며 태어난 직후 예언을 남기고는 일주일 내로 사망한다고 하죠. 그런데 신기한 점은 쿠단이 죽기 직전 말하는 예언들은 꼭 맞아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언의 내용들은 주로 전염병, 자연재해 등 안 좋은 일이라고 하죠. 4위 빈보오가미. 빈보오가미는 한국어로 하면 가난뱅이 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요괴는 주로 부잣집에 들러붙는다고 하는데 집안이 잘 살지만 가난한 사람에게 베풀 줄 모르는 구두쇠 집안에 들러붙는다고 하며 한번 붙게 되면 그 집안이 파산하기 전까지 물러나지 않는다고 하죠. 그런데 더욱 무서운 점은 빈보오가미가 나타나는 순간 집안에 온갖 불행과 질병을 불러 모은다고 합니다. 신기하게도 에도시대 후기에 쓰여진 수필 담의 12권에 보면 빈보오가미가 찾아올 때와 나갈 때를 목격한 사람의 이야기가 있는데 그가 빈부오가미를 본 것은 두 번이며 요괴가 찾아온 후 그 집에는 제대로 되는 일이 없었고 생활고에 시달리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다 빈부오가미가 나갈 때 자기 정체를 밝혔는데 그 이후부터는 생활이 나아졌다고 하죠. 3위 테나가 아시나가. 테나가 아시나가는 일본 전설에 등장하는 요괴이자 거인입니다. 이들은 먼 옛날 도호쿠 지방의 초카이산에서 살았다고 하는데 테나가 아시나가는 두 요괴의 이름을 합친 것이죠. 우선 테나가는 다리는 짧지만 팔이 엄청나게 길었으며 아시나가는 팔이 짧고 다리가 매우 길었기 때문에 아시나가가 테나가를 업고서 돌아다녔다고 하죠. 또한 테나가 아시나가는 성격이 매우 난폭했기 때문에 종종 산 밑으로 내려와 배를 덮치거나 마을 사람들을 잡아먹는 등 흉폭한 일을 일삼았다고 합니다. 결국 이 소식은 그 땅의 수호신인 오모노이 미노카미에게 들어오게 되고 그는 자신의 부하에게 거인이 나타날 때마다 신호를 울리게 하죠. 이후 테나가 아시나가에게 몇 번이고 경고를 줬지만 그럼에도 악행을 멈추질 않자 신은 산 전체를 불바다로 만들어 내쫓았다고 합니다. 2위 누리카베. 누리카베는 항상 졸린 듯한 눈을 가졌으며 커다란 벽처럼 생겼습니다. 어두운 밤 길을 걸어가다 보면 어느샌가 눈앞에 나타나 길을 가로막는다고 하는데 이때 누리카베가 신기한 점은 그의 옆으로 돌아서 가려고 하면 누리카베의 몸이 끝없이 이어져 절대 지나갈 수 없다고 하죠. 그렇다면 옛날 사람들은 누리카베를 만났을 때 어떻게 지나갔을까요? 생각보다 이 요괴를 퇴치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갑자기 나타난 누리카베를 보고 놀란 마음을 추스린 뒤 그의 아랫부분을 지팡이로 툭 치면 사라진다고 하죠. 하지만 당황한 나머지 누리카베의 몸이나 머리를 때리게 되면 이 요괴는 더 이상 꼼짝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녀석, 철멍뭉이 어릴 적 슈퍼마리오 게임을 할 때 봤던 돌덩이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1위 효스베. 효스베는 주로 일본 사가현을 중심으로 한 큐슈 지방에서 전해 내려오는 요괴입니다. 이 요괴는 온몸이 털로 뒤덮여 있지만 위쪽 머리만 탈모인 어찌 보면 억울한 요괴입니다. 효스베는 앞서 소개해드린 가파와 비슷한 물에서 사는 요괴로 어떤 지역에서는 아예 가파로 합쳐 부르기도 하죠. 그런데 가파는 오이를 좋아하는 대신 효스베는 가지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효스베의 생김새가 웃겨서 그런지 그저 개그캐처럼 보기도 하지만 그의 온몸에 난 털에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효스베와 접촉한 말이 죽은 사례가 있다고 하죠. 또한 그는 이름처럼 효효하고 웃는다고 하는데 이 웃음소리를 들으면 병에 걸리게 되고 웃고 싶지 않아도 같이 따라 웃게 되다가 결국 사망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철멍뭉이었습니다.